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 일 금요일 새벽기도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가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 사람의 교회에 이 편지를 씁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빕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을 두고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당연한 일이니 그것은 여러분의 믿음이 크게 자라고 여러분 모두가 각자 서로에게 베푸는 사랑이 더욱 풍성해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온갖 박해와 환난 가운데서도 여러분이 간직한 그 인내와 믿음을 두고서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여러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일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이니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 되게 하시려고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은 참으로 그 나라를 위하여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를 베푸십니다. 여러분을 괴롭히는 자들에게는 괴로움으로 갚아주시고 괴로움을 받는 여러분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아주십니다. 이 일은 주 예수께서 자기의 권능 있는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에 쌓여 나타나셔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순종하지 않는 자들을 처벌하실 때 일어날 것입니다. 그들은 주님 앞과 주님의 권능의 영광에서 떨어져 나가서 영원히 멸망하는 형벌을 받을 것입니다. 그날에 주님께서 오시면 자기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사람에게서 찬사를 받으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우리가 여러분에게 전한 증거를 믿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언제나 여러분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그의 부르심에 합당한 사람이 되게 해주시며 또 그의 능력으로 모든 선한 뜻과 믿음의 행위를 완성해 주시기를 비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여러분에게서 영광을 받고 여러분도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멘.
바울은 재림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틀림없이 있으며 우리는 재림을 기다리는 종말의 시대에 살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랬더니 뜻하지 않은 오해가 생겼어요. 그 말씀을 읽은 사람들 가운데 재림이 임박했다고 하면서 모든 것을 재림을 준비하는 일에 집중해야 한다. 심지어 재림이 이미 이루어졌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나타난 겁니다. 이런 신앙의 특징은 현실을 무시하고 재림만 바라고 사는, 뭐 요즘식으로 말하면 임박한 시한부 종말론 같은 거예요. 일도 하지 않고 가정도 돌보지 않고 모든 일상을 중지하고 재림만 기다리며 사는 겁니다. 기독교가 종말론의 종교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만 기다리면서 재림만 바라보고 모든 것을 재림에 집중하라는 것이 아니에요. 주님 다시 오신다는 것을 믿으면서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도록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며 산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다른 거 다 제쳐놓고 재림만 기다리고 종말만 바라고 사는 건 기독교 신앙이 아닙니다. 오늘 주님이 오셔도 부끄럽지 않게 사는 것이지, 오늘 주님 오실 거니까 주님 오시기만 기다리고 아무것도 안 하고 앉아있으라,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시한부 종말론이 잘못, 잘못된 것은 모든 것을 다 종말에 흡수시켜, 흡수시켜버리기 때문이에요. 종말이 모든 것을 다 빨아들이는 블랙홀이 되어버린 거예요. 종말 신앙으로 현재를 살아야지, 종말이 전부라고 생각하고 종말만 바라보고 현실을 무시하고 사는 것은 종말 신앙이 아니라 사이비 종말론일 뿐입니다. 편지는 데살로니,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칭찬하고 격려하는 말로 시작합니다. 사 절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온갖 박해와 환난 가운데서도 인내와 믿음을 잘 간직하고 있는 것을 칭찬합니다. 바울은 그것이 자랑스럽다고 합니다. 그들이 당하는 고난은 하나님 나라를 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이 고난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이 갚아주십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셔서 교회를 괴롭히는 자들에게는 괴로움으로 갚아주시고 괴로움을 받는 성도에게는 안식으로 갚아주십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은 아니고 주 예수께서 재림하실 때 주님께서 천사들과 함께 불꽃에 쌓여 나타나셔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순종하지 않는 자들을 처벌하실 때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날에 주님이 오시면 자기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사람에게서 찬사를 받으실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허황된 것이 아니고 믿는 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언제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부르심에 합당한 사람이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하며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선한 뜻과 믿음의 행위를 완성해 주시기를 빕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믿음으로 살라, 삶으로 믿음을 증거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행위가 우리의 노력이나 능력으로 믿음이 완성되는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믿음대로 살게 해주셔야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의 믿음의 행위가 완성될 수 있습니다. 믿음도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잘 믿는다고, 내가 열매를 많이 맺었다고 자랑하거나 교만한 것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셨다고 말은 하면서도 내가 칭찬받으려고 하고 사람들이 나를 인정하고 높여주기를 바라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가로채는 것입니다. 바울은 우리가 현재의 고난과 박해를 이겨내는 힘은 주님이 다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라는 믿음과 소망에서 비롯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재림이 우리에게 소중한 것입니다. 재림신앙은 현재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를 견디고 이겨내는 힘입니다. 재림은 우리와 상관없는 아주 먼 미래도 아니고 지금 당장 오늘 이루어질 일도 아니에요. 우리는 재림의 신앙으로 현재를 살 뿐입니다. 그것이 종말 신앙입니다.